멤린이들을 위한 공략 시리즈 2편 토드의 망치편. 1. 토드의 망치란? 토드의 망치는 레벨 제한이 낮은 장비의 스타포스, 잠재능력을 레벨 제한이 높은 장비로 옮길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최종적으로 아이템을 맞출 때 세 줄 작과 더불어 같이 하는 작업입니다. 고렙으로 갈수록 강화를 하는데 필요한 메소의 양이 많아지므로 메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이용합니다. 2. 장비 체계. 토드의 망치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드리기에 앞서 메이플스토리M 장비 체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비 자체 등급으로 normal, rare, epic, unique 4개 등급이 있고 잠재 능력 등급으로 rare, epic, unique 3개 등급이 있습니다. 또한 특수한 장비들을 제외하면 장비의 레벨 제한은 20단위로 차이가 납니다. 3. 토드의 망치 하는 법. 일단 잠재능력을 옮길 장비와 해당 장비보다 레벨 제한이 높은 장비 아이템을 준비합니다. 레벨 제한이 낮은 장비를 터치하신 뒤 강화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뒤 토드의 망치 탭을 누른 뒤 장비 선택 버튼을 누르시고 해당 장비보다 레벨 제한이 높은 장비를 선택합니다. 그 뒤 전수하기를 누르시면 토드의 망치 사용이 완료됩니다. 4. 효율적인 토드 방법. 1. 일반적인 경우 10제 레어의 경우 리스 항구, 헤네시스에서 판매하고 20제 레어는 엘리니아에서 판매합니다. 그 외의 장비들은 거래소 혹은 골드리프 상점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2. 골드리프가 많을 경우 10제 레어의 경우 리스 항구, 헤네시스에서 판매하고 20제 레어는 엘리니아에서 판매합니다. 40제 이상 유니크들은 골드리프 상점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5. 토드의 망치 주의사항. 1. 잠재능력은 최대 에픽까지 전수됩니다. 2. 스타포스 강화가 1단계 낮은 상태로 전수됩니다. 이 탄이 올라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 혹여나 기다리셨다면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3탄으로 무엇이 제작되었으면 좋겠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참고해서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